안녕하세요. 오늘은 뷰디아니 쿠션팩트를 써볼게요. 커버력, 지속력, 밀착력까지 좋다는데 정말일까요? 뷰디아니 쿠션팩트는 가벼운 발림성에 커버력까지 뛰어나다고 해요. 게다가 화장 후 묻어남도 적고 지속력도 좋다는데요. 실제로 써보니 피부에 착 밀착돼 잡티를 깔끔하게 가려주고 24시간 커버 지속 효과를 임상시험으로 확인했다고 해요. 마스크는 물론 휴대폰 묻어남도 최소화했고 톤업 CC크림으로 자연스러운 톤 보정도 가능하다니 기대되네요. 뷰디아니 쿠션팩트, 이런 점이 좋아요. 가벼운 발림성과 뛰어난 커버력, 마스크 묻어남 최소화, 24시간 지속되는 커버 효과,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까지. 그럼 리뷰를 살펴볼까요? 지성 피부라 쿠션 고르기 늘 어려웠는데 뷰디아니 쿠션은 유분기를 잘 잡아줘서 좋았다는 후기가 있네요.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고 모공 커버력 덕분에 피부가 매끈해 보이는 효과까지. 지속력도 좋아서 오후에도 무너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된다니 지성 피부에게 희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. 지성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쿠션을 찾는다면 뷰디아니 쿠션 강력 추천. 케이스 디자인이 예뻐서 파우치에 쏙 넣어 다니기 좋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은은한 광채 덕분에 피부가 건강해 보이고 자연스럽게 톤 보정도 해줘서 생활 메이크업 할 때 자주 쓴다고 하네요. 쫀쫀한 퍼프가 내용물을 잘 머금어 피부에 밀착시켜주는 것도 장점. 디자인과 기능 모두 잡은 쿠션을 찾는다면 뷰디아니 쿠션 어떠세요?